사순절 제19일 떡과 고기를 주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16장 4절에서 12절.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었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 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모세의 기적과 쓴 물이 변하는 마라의 축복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음 요구사항은 바로 먹을 것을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어떤 신분이었는지는 기억에서 사라지고 그저 고기 가마 곁에서 배불리 먹던 것만을 떠올리니 광야 생활의 고달픔이 더욱 크게 다가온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매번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날마다 백성들이 나가서 줍기만 하면 되도록 양식을 하늘에서 비같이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번의 거래에는 조건을 명확하게 제시하십니다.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권리만을 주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해야 할 의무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의무의 시작은 하나님의 율법, 규례입니다. 이는 또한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권리에 합당한 사랑과 축복을 다 누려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당해야 할 의무와 책임을 다 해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뻐하여 그 뜻을 따라 사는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도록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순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오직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책임감 있게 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